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템입니다. 오늘은 공개하자마자 미국 유튜브 조회수 1위를 찍은 애니메이션 머더드론에 대한 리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 작품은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를 제작한 글리치 프로덕션에서 2021년 10월에 첫 공개한 것으로 현재 7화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편을 남겨둔 이 작품은 공개된 각 에피소드들 모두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방대한 떡밥과 스토리를 담고 있는 탓에 진입 장벽이 살짝 있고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연출이 많아 전체적인 이야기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느낀다는 평도 적잖게 있었습니다. 해서 이번 리뷰 영상은 순차적으로 에피소드를 설명하는 것이 아닌 사건의 발단에 대한 요점을 설명한 후 이 작품의 주인공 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또한 이 영상은 미국 유튜버 매팬님의 타임라인을 참고하여 제작하였는데 7화가 나온 현재 시점에 많은 떡밥들이 나와 저의 의견도 많이 넣어봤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시대는 약 31세기 3071년 지구의 인간들은 AI 드론들을 개발해 각 행성에 도입시켜 자원 채굴과 가정용 사업을 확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업의 중심에는 JC 젠슨이라는 사기업이 존재했으며 그들은 쿠퍼9이라는 행성의 작업 드론들을 대량 생산해 식민지화 시켰는데요. 하지만 이 작품의 진짜 이야기는 이때가 아닌 좀 더 시간을 거슬러 내려가야 합니다. 이 기업은 드론들을 인간과 마찬가지로 고유의 성격과 감정 그리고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는데요. 그러나 많은 인간들은 드론을 노예로 생각했고 그들을 막대했는데 여기서 그들이 간과한 점이 있었으니 바로 폐기 지침서였습니다. 각 드론마다 폐기해야 하는 단계와 지침이 있었지만 인간들은 그 부분을 무시하고 드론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거나 그냥 죽여 폐기장으로 버렸고 이 지점에서 좀비 드론이 탄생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의미는 드론들이 다시 깨어날 수 있는 의미이며 좀비화된다는 건 그 과정에서 비정상적으로 변화를 일으킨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Absolute Solver라고 칭하였는데요. 하지만 로봇들이 다시 깨어날 확률은 고작 0.01%이고 그중 0.7%만이 돌연변이가 되기 때문에 확률상 드론들이 다시 깨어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수치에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 희박한 확률을 깨고 워커 드론들 중 하나가 깨어나는데 그녀의 이름은 신으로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의 메인 원인이었는데요. 게다가 그녀를 발견한 인간이 있었으니 테사 엘리엇으로 심하게 학대받은 드론들을 친구들로 여겼으며 신 이외에도 N, V, 그리고 J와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또한 신은 돌연변이 시스템으로 인해 보통 드론들과 달리 다르게 의사소통을 했는데
Climbing. Crisscross applesauce.
Am I not wanted, N?
영상처럼 그녀는 감정을 문자 그대로 전달했는데요. 한편 테사는 제이시 젠슨의 고위 직원의 딸로 그녀와 달리 그들의 부모는 드론들을 완전히 노예 취급했고 이 모습을 본 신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했습니다.
We will not entertain your dumpster pets.
Yeah, yes, Mother. Sorry, Mother.
Oh, Christ almighty! I said this one out of my sight! I still can't follow simple orders.
No, no! Please, I...
Swamp! Dumping your broken drones clogging our library tomorrow too. Don't test me.
They are not broken. We can no longer be thrown out.
해서 그녀는 인간들을 다 죽이기로 결심하고 테사의 부모가 연 파티에서 그녀의 계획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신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테사를 제외한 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들을 학살하여 종말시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행성 쿠퍼 9에 있던 인간들은 지구에서 일어난 일들을 조사하고자 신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 연구를 했는데 이게 그만 지구와 똑같은 결론을 맞이하게 되면서 이 행성의 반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인류를 위해 작업을 했던 워커 드론들은 더 이상 그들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지 않아도 되자 그들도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하지만 그 평화로움도 잠시 다른 행성에서 워커 드론들을 모두 살인하라는 명령을 받고 살인 드론들이 이곳 쿠퍼 9으로 오게 되는데요. 다행히 워커 드론들 중 칸도어맨은 머더 드론의 침략을 막고자 삼중문을 만들어 숨게 되는데 그들은 단지 자신들의 모기업 제이시 젠슨에서 내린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드론 학살은 쿠퍼 9뿐만 아니라 수년간 많은 행성들을 몰살시켜 왔으며 이 모든 일들은 신에 의해서 발생되는데요. 게다가 현재까지 공개된 에피소드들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신은 처음엔 인류를 몰살시키는 것이 첫 목표였지만 현재 계획이 좀 더 확장된 듯한데 바로 자신의 군대를 설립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영상 앞에 언급한 것처럼 워커 드론이 좀비 드론으로 변하는 건 확률상 거의 희박하기에 그 확률을 높이고자 많은 드론들을 죽이는 건데요. 그런데 이 앱솔루트 솔라가 폐기된 드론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닌 인간처럼 유전을 통해 DNA를 갖게 되기도 하는데 바로 이 시리즈의 주인공 우지가 그녀의 엄마 노리로부터 앱솔루트 솔라를 이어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주인공 우지는 머더 드론에게 대항하지 않고 숨고 있는 현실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으면서 에피소드 1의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Past forever while those things build a spire of corpses? Hide under the ice behind three stupid doors? It's like we're waiting for an inciting incident. Anyway, that's why my project is this sick as hell railgun! <gasps>
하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지 않자 우지는 자신이 만든 레일건 부품을 찾고자 문 밖으로 나가게 되면서 학살 드론들 중 앤과 마주치게 됩니다.
이어 V와 제이에게 발각되면서 몇 년 동안 통과하지 못했던 도어 안으로 그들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다행히 우지의 레일건 덕에 제이의 머리를 날려버릴 수 있었고 V 또한 발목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만 이 과정 속에 우지의 아빠 칸은 머더 드론에게 잡힌 딸을 포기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모습을 본 우지는 N과 함께 동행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1 마지막에 이런 상황을 만든 모기업 JC 젠슨 사람들을 없애겠다는 다짐을 하는데 이때 우지의 눈에 앱솔루트 솔라가 발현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우지와 N 그리고 V는 누군가로 의해 이 둘의 메모리가 리셋되어 기억이 모두 삭제되었다는 것과 머리가 잘린 제이가 숙주로부터 재생되고 있음을 알게 되는데 이때 등장한 거대한 로봇 진해와 그 목소리는 신의 목소리와 일치했습니다.
Busy then anyway, so whatever, so lame.
What's with the voice, Jay?
Oh, Jay's not here. We are trying to repair that host as per our directive. Climbing. Crisscross applesauce. Am I not wanted? N?
이 뜻은 신이 이 드론들의 몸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어떤 일들이 발생됐을 때 등장해 기억을 삭제하거나 재생시키는 등 숙주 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건데요. 이 모습은 5화에서 신이 파티장에서 인간들을 학살시킬 때 아래에 갇혀있던 N의 메모리도 함께 삭제하려던 모습과 주변에 있던 드론들을 함께 제어시키는 모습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4화에서 우지는 캠프로 현장 학습을 가게 되는데 그곳에 엄마 노리와 관련된 피버 연구소가 있었고 그 장소엔 죽은 드론과 새로운 파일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머더 드론들의 이름들 특징을 보면 serial number에서 앞자리 알파벳을 따와 이름으로 정해지는데 우지가 발견한 파일 속 존재 또한 S라는 이름을 가진 드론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왜냐 우지가 에피소드 4화에서 캠프를 가기 전 그녀의 아빠 칸은 아내 노리가 죽기 전 했던 말들과 그림들을 보면 이 보고서의 존재와 같은 캐릭터로 보입니다. 또한 그녀가 발견한 그림과 노리의 그림이 5화에서 보인 신의 모습과 비슷한 걸 알 수 있었는데요. 한편 4화에선 우지가 친구들이 있는 캠프장으로 돌아갔다가 실수로 날아온 화살 때문에 앱솔루트 솔버가 작동했는데 이번엔 완전히 풀가동이 되면서 좀비 드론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V가 그녀를 막고자 공격을 하고 N이 우지를 보호하면서 상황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어 과거 어린 테사와 제이가 한 팀으로서 신을 막으려고 했던 것처럼 4화의 어른으로 성장한 테사 엘리엇이 쿠퍼 9에 도착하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선 현재 신이 다른 행성에 있는 학살 드론들도 살해하고 있어 알아보려고 왔다고 했지만 6화에서 사실은 오염된 모든 드론들을 제거하기 위해 온 것이라고 N에게 말해줬는데요. 그리고 신의 몸을 숙주로 삼은 바이러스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더 빠르게 다른 드론들에게 전이를 시켰고 인간들이 해결하겠다고 신의 프로그램을 워커 드론들에게 심어 실험을 하는 바람에 일이 더 커졌던 것이었습니다.
All they did was spread it.
Then, Uzi, you can fix her, right? That's why you're here?
I'm here to find which drones were infected. When we get to the labs and find that list, I'll need you to choose the universe over one little drone, N. Before she's not herself anymore.
여기서 실험을 당했던 존재는 바로 우지의 엄마 노리와 3편에 등장한 돌의 엄마 에바인데요. 그런데 실험 중 노리의 앱솔루트 솔버가 완전히 신의 숙주에게 흡수당했고 행성을 날리고도 남을 눌을 발현합니다. 하지만 에바가 그녀의 손목을 자르면서 눌은 구덩이 속으로 들어갔는데 그게 그만 터지면서 행성의 반이 날아가게 된 건데요. 정신을 차린 노리는 메모리 손상으로 기억을 잃었고 눈 떠보니 아이의 엄마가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쿠퍼나인의 일은 노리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도 하나 따지고 보면 인간이 저지른 거나 마찬가지였는데요. 한편 테사는 계획대로 우지를 처리하려고 했고 그걸 막는 앤이었지만 그 사이에 우지가 또 한 번 솔버가 작동되면서 걷잡을 수 없게 되는데요.
That's really sweet, big brother. <laughs> Too bad you've served your purpose. Don't worry, your backups will forgive me.
그때 앤과 중간에 만났던 노리가 등장하면서 우지를 막습니다.
Nori, you're dead.
You're frickin' grounded.
Angry.
그리고 우지가 정신을 차리면서 그녀의 몸 안에 있던 신이 죽은 테사의 몸으로 옮겨진 것처럼 보였는데요.
<laughs> Oh yes. Get snuck upon. Neck bite. Stab. It's been fun, and also that's sarcasm. Honestly, I'm starving.
Hey. Thanks for, like, everything.
Uzi, don't you dare!